마비카, 우리 왔어.
우리 감독관들 왔어? 그럼 보고 부탁해. 선수들의 준비 상황은 어떻지?
보고 드립니다. 선수들 상태도 양호하고 대회 진행도 순조롭습니다. 그리고 스발랑케 말인데.
단서가 없는 건가? 대회가 곧 시작인데 아직도 안 나타났단 말이지?
예상이랑 많이 달라?
글쎄. 뭐, 곧 경기가 시작되니 일단 선수들부터 맞이하러 가자. 다들 몸은 다 풀었겠지? 각자 자리에 서도록. 이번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는 과거와 작별을 고하는 자리다. 다들 최선을 다해 더 빠르고 나은, 더 강한 자신을 추구해주길 바란다. 신념을 품고 전력으로 나아가라! 그럼 지금부터 경기를 시작하겠다!
준비됐어? 간다!
으아! 말라니 역시 구기 스포츠의 신예답게 월등한 점수를 자랑합니다.
이번 승부는 문제 없겠어? 승리는 내 거다!
수직 코스인가? 여기서 격차를 벌려야겠군.
키니치가 속도를 올립니다. 이렇게 까다로운 위치에서 대단하군요.
<laughs> 뭐 저렇게 빨라?
먼저 간다.
선수들 간의 격차가 점점 벌어지는 가운데 어? 저건 설마! 오! 카치나 선수가 갑자기 옆에서 튀어나옵니다.
길이 험하지만 포기하지 않겠어. 귀찮네.
이제 대회는 최종 단계로 접어듭니다. 어떤 결과가 펼쳐질 것인가?
끝이다! 자, 패배를 인정하시지.
난 내가 졌어.
이번 대회의 우승자가 탄생했다! 우승자는 바로 키니치!
키니치! 키니치! 역시 대단해! 최고야! 키니치 오빠는 굉장해! 이길 줄 알았다니까!
명치를 친 걸로도 모자라서 이젠 싸움까지! 꽤 하잖아.
역시 키니치인가? 명성대로 엄청나군. 내 완벽한 패배야. 사실 대회 전부터 마지막에 너랑 붙으면 지겠다 싶긴 했어.
어이! 약한 소리 하지 마!
이봐! 키니치한테 지는 건 지는 것도 아니야!
너도 충분히 강해. 나 같은 사람은 30명도 때려눕힐걸?
들려? 다들 너를 인정해주고 있어. 열심히 단련해서 다음에 또 겨루자.
그래.
다들 잘 싸우네. 어라? 그러고 보니 스발랑케를 못 보지 않았어? 누굴 잊은 것 같은 기분이... 아! 스발랑케님!
그러게! 스발랑케님은 대체 어디 계시는 거지? 설마...
왜 그렇게 쳐다봐? 우승자가 꼭 스발랑케라는 법 있어?
아? 키니치 따위가 스발랑케를 이겨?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차라리 나를 죽여라 죽여!
그러고 보니 2등한 선수는 뉴페이스였지. 당신 지금까지 어디서 수련했어?
에이, 설마. 대단하긴 하지만 진짜 스발랑케님이랑 연관이 있다고?
저 사람이 스발랑케님?
네? 내가 스발랑케님이라고? 뭔 소리야?
알겠다! 스발랑케님이 이목 끌지 않으려고 일부러 치신 거야!
아니야. 이건 나타에서 제일 신성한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라고. 일부러 치는 건 말도 안 돼.
내가 말실수라도 한 건가? 다들 스발랑케 얘기를 하기 시작했네. 근데 나도 저 사람이 너무 강하다고 생각하긴 했어. 별로 유명한 사람도 아닌데 키니치의 공격을 몇 번이나 받아냈잖아. 아, 설마 진짜로?
어? 마비카, 어디 봐?
대회가 시작된 후로 왠지 모를 이상함을 느꼈어. 지금 생각해보면 스발랑케의 힘을 느껴서가 아니라 느껴지지 않아서 이상했던 거야. 잠깐만 지나갈게.
마비카님이 선수들 쪽으로 가시잖아.
여기 있었군. 상상을 초월하는 영혼의 기운도 믿기지 않을 만큼 강한 힘도 없지만 느껴져. 당신이 스발랑케로군.
에? 누구지? 처음 보는 사람인데?
타오토 집안의 손자 마소잖아. 마소가 대회에 참가했단 말이야? 진짜 싸웠다고?
싸우긴 무슨. 아까부터 저기 서 있던데. 난 응원하러 온 줄 알았어.
저 사람이 스발랑케님이라고? 그치만 너무 어려 보이지 않아?
<laughs> 내 주먹도 못 받아낼 것 같은데 무슨! 이 몸이 가서 한 방 먹여주고 올까나?
네? 스발랑케님이요? 그치만 대회 내내 엄청 가까이 있었는데 저는 전혀...
이걸 알아볼 줄이야. 역시 이 시대의 불의 신답군.
외람되지만 아까 대회에서 몇 등을 했는지 물어봐도 될까?
<laughs> 32강도 진출 못하고 떨어졌지.
말도 안 돼!
연기하시는 거겠지. 설마 이게 무슨 코미디도 아니고.
비켜봐! 나도 스발랑케님의 용안 좀 보게!
스발랑케의 귀환은 역시 파장이 엄청난걸?
지금 그런 말 할 때가 아니에요. 여긴 제게 맡기고 어서 스발랑케님을 안전한 곳으로 모시세요.
다들 진정해. 스발랑케는 나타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하나. 이 손님을 맞이하는 일은 내가 맡겠다.
맞아. 이런 큰일은 일단 불의 신님께 맡겨. 소식 있으면 모두에게 바로 알릴 테니 서두르지 말라고.
마비카가 우리 부르고 있어. 얼른 따라가자. 이봐, 같이 가.
이 정도면 되겠지? 이렇게 멀리 따라오게 해서 미안하군. 나는 이 시대 나타의 지도자이자 현임 불의 신 마비카라고 한다. 스발랑케, 대화를 나누겠다고는 했지만 솔직히 나도 이런 일은 처음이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군.
이런 일?
혹시 기분이 상했나?
죽은 자가 부활해서 먼 길을 돌아 고향에 돌아온 일 말인가? 상관없어. 나도 처음이니까.
당신이 이렇게 유머러스한 사람일 줄은 몰랐네.
잠깐. 그렇다는 건 너와 네 동료들도 이 스발란케가 얼마나 유쾌한 사람인지 모른다는 뜻인가?
두루마리에는 당신이 현명하고 올곧은 사람이라고 묘사되어 있어. 쉰자를 이용해 죽음의 집정관과 거래를 해서 나타의 규칙을 세웠다는 전설도 새겨져 있고. 다만 유머러스하다는 기록은 어디에도 없어. 정확히는 당신에 관한 정보 자체가 생각보다 훨씬 적지.
그렇군. 좋아. 그럼 다시 소개하지. 나는 초대 불의 신 스발란케다. 친애하는 태양이라고 불러도 좋고 란케라고 불러도 좋아.
왜? 친화력이 엄청 좋잖아!
이쪽은?
소개하지. 이쪽은 여행자와 페이몬. 나타의 중요한 친구이자 동료로 우리와 함께 심연을 물리친 대영웅이야.
왜 꼬마들이랑 같이 다니나 했더니 그런 거였군. 허, 그 표정은 뭐지? 나도 꼬마라고 주장하는 거냐? 틀렸어. 이 육신은 이 시대 나타이의 몸을 잠시 빌린 것에 불과해.
당신의 육신까지 같이 부활한 건 아니라는 거네? 그럼 이 몸은...
염려 마. 내 존재는 이 아이에게 어떠한 영향도 끼치지 않으니까. 이 육신의 주인은 지금 좋은 꿈에 빠져있지. 난 따로 계획이 있어. 자세한 이유는 너희도 곧 알게 될 거다. 다만 이 몸은 단련이 영 부족하더군. 여러 가지로 많이 모자라. 대회에서 나름대로 노력을 해봤지만 육체적인 제약 때문인지 좋은 성적을 거두진 못했어.
빌린 몸이었구나. 어쩐지. 그럼 몸을 움직이는 게 아직 익숙하지 않겠네.
그뿐이겠어? 격한 움직임도 불가능하고 밥 먹듯 하던 등반이나 점프 동작도 이 몸으론 무리야. 뭐 빌린 몸이니 조심히 써야지. 괜한 힘을 냈다가 어디 부러뜨리기라도 하면 대역죄인이 된다고. 그런 짓은 절대 안 돼.
대샤먼 시틀라리가 대영혼에게서 당신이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긴 했지만 당신이 돌아온 목적은 아직도 오리무중이야.
아, 진지한 대화를 나눌 시점인가? 좋아, 나도 진지해지도록 하지.
<clears throat> 사실 그 점에 대해서는 아까 네가 이미 언급했다. 내가 죽음의 집정관과 거래한 건 사실이다. 그때 그녀는 평범한 인간인 내가 왜 그녀의 힘을 원하는지, 왜 파멸 직전의 나라를 구하려 하는지 묻더군. 나는 영원한 존속과 꺼지지 않는 생명의 불꽃으로 그녀를 설득했다. 그래서 그녀는 힘을 나누어주고 나타의 새로운 규칙을 허용했지. 나는 그녀에게 이건 위대하고도 장기적인 계획임을 알렸다. 승리는 이 순간에도 눈에 보이는 어떤 순간에도 없겠지만 미래의 누군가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고 장담했지. 나의 요구를 들어준 자는 곧 이 이야기를 지켜보는 자. 그녀가 관심을 보이자 나는 한 가지 제안을 더했다. 기반을 다진 자로서 진정한 승리를 맞이하는 날, 나도 그 세계를 직접 목도하고 싶다고 했지.
즉, 당신의 귀환은 죽음의 집정관이 허락한 특례라는 거군.
그보다는 나와 그녀의 내기라고 하는 편이 정확해. 제 아무리 신이어도 미지의 일에는 호기심을 품기 마련. 나는 이 전쟁의 결과를 마쳤고 부활은 그로 인해 주어진 보상인 셈이야.
지금의 나타는 어때? 당신의 기대에 부합하나?
마음에 들어. 너희가 걸어온 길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주지 않겠나?
당신도 알다시피 이건 위대하고 장기적인 계획이었어. 너무 먼 얘기는 제쳐두고 내가 선명히 기억하는 건 역시 500년 전의 그 전투야. 재앙은 너무나 갑작스럽게 찾아왔고 칠흑 같은 어둠이 온 나라를 뒤덮었어. 땅과 신앙은 무너지고 나타의 역사는 곧 종지부를 찍을 것만 같았지. 그러나 심연과 운명, 시간이라는 적 앞에서도 우리의 영웅들은 승리의 희망을 놓지 않았어. 우리는 당신이 남긴 힘 아래 저마다 막중한 사명을 짊어졌지. 지난 500년간 불의 신들은 시간을 들여 심연을 몰아내고 부족과 신앙을 재건했으며 사람들을 단결시켰어. 그리고 나는 500년 후에 지금으로 왔지. 수천 년 동안 흔들림 없이 이어진 나타인의 결의를 하나로 잇고 최후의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서. 최악의 사태를 가정한 적도 있어. 깨어났을 때 눈앞에 마물과 시체, 폐허만이 펼쳐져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지. 그랬다면 나는 전사로서 마지막 사명을 다하며 종말의 강림을 속수무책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었을 거야. 하지만 결과적으로 우리의 믿음은 틀리지 않았어. 이번 승리는 모두가 만들어낸 기적이라기보다 헌신한 모든 이에게 주어지는 보답일 거야.
맞아. 과거에서든 현재에서든 조금이라도 실수했다면 다 어그러졌을 테니까.
스발랑케, 당신은 참 교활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죽음의 집정관과 교섭하고 그런 환경에서 그토록 많은 걸 얻어낼 수 있었겠지. 당신이 남긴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나타는 이번 난관을 극복할 수 있었어.
수천 년의 시간을 거쳐 우리 나타는 마침내 운명을 이겨냈다. 후세 사람들에게 내가 규칙을 세우고 계획을 시작한 자라면 너는 규칙을 계승해 기적을 만든 최종 집행자일 거다. 시작과 끝, 창조와 변화. 마비카, 너는 훌륭한 지도자다. 이곳에서 너를 만날 수 있어서 영광이군.
무슨 그런 말씀을. 스발랑케의 귀환이야말로 우리의 영광이지.
참 중요한 할 말이 있는데 이 자리를 빌려 말하지. 사실 그게 내가 부활한 일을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어. 나의 부활은 오직 하루. 그러니까 오늘의 태양이 질 때까지만 유효하거든.
하루?
뭐?
그래서 아까 이 몸의 주인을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한 거야. 내일 이 시간이면 난 이 몸에 없을 테니까. 애초에 아무도 내가 몇 년씩 머물 거라고는 안 했잖아. 이건 그냥 가족을 보러 고향에 들르는 짧은 여행 같은 거였어. 뭐 오는 길이 순탄하진 않았지만 평범한 아이의 집에서 깨어났길래 기분 전환할 겸 수영을 하러 갔다가 낚싯줄에 바지가 걸리질 않나. 겨우 빠져나와서 나타를 좀 둘러보려고 했더니 이번에는 얼마 안 가서 함정을 밟질 않나. 심지어 주변에 아무도 없더군. 근데 함정 안이 꽤 푹신해서 잠깐 눈 좀 붙이고 나왔지.
세상에, 진땀나.
고생 끝에 겨우 대회 신청을 마치고 가는데 이번에는 자칭 운동 코치라는 여자애를 만났어. 내 근육이 부실하다면서 몸풀기 운동을 2배로 시키더군. 하, 요즘 사람들은 참 피곤하게 사는 것 같아.
그럼 남은 시간은 어떻게 보낼 계획이야?
마침 잘 물었어. 안 그래도 그 얘기를 하려던 참이거든. 눈치가 꽤 빠르군. <laughs> 사실 아직 못 이룬 목표가 하나 남았어. 순례에 참여하긴 했지만 이 몸으로는 제 실력을 발휘할 수가 없더군. 아, 모두에게 내 진짜 실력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말이야.
왜 우릴 힐끔거리는 거지?
이렇게까지 말하는데 거기 영웅 친구 반응 좀 하지. 내 본 실력은 마비카에게도 뒤지지 않아. 이래봬도 초대 불의 신이라고. 도약 한 번이면 산을 넘고 주먹 한 방이면 바위를 깨지.
이해했어. 나랑 겨뤄보고 싶다는 거군.
맞아.
지금 그 몸으로? 괜찮겠어?
걱정 마. 너와 승부한다면 이 육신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장소와 방법이 있으니. 최초의 태양, 빛나는 태양. 이 별은 곧 불꽃이요. 모든 것을 태울 열정을 품었도다. 널 처음 본 순간 바로 느꼈다. 너도 나와 같은 진짜 전사라는 걸. 내 제안을 거절하진 않겠지? 내 고대 이름의 계승자이자 타오르는 태양, 기온고지의 마비카여.
좋아, 받아들이지.
훌륭해. 그럼 이제 자기 자신을 해방시킬 차례군. 옛 영혼의 인도를 따라 진정한 결투의 장으로 가도록 하지.
여긴 어디지?
정신의 전당인가?
이곳은 내 영혼으로 만든 태양의 땅이다. 이곳에선 태양과 태양의 축복을 받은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지. 나와 너, 그리고 너희, 순서대로 두 개의 태양과 두 명의 축복받은 자다.
우리가 태양의 축복을 받았다고?
태양은 고결한 별을 기억에 새긴다. 너희는 희망이자 가장 찬란하고 중요한 동료지. 그래서 오늘 두 태양이 부딪히는 자리에 너희를 증인으로 초대하려 한다.
여기에선 우리 모두 완전한 정신체에 가까우니 육체의 제약을 받지 않겠네. 맞지?
그래. 아까도 말했지만 처음 봤을 때부터 네가 나처럼 타고난 전사라는 걸 알았다. 그러나 인간의 강함에는 육체와 정신 두 종류가 있어. 위대한 스발란케도 아이의 몸에 빙의하면 즉시 육체적 한계에 부딪혀 진정한 힘의 3분의 1도 내지 못한다. 이는 육체적 강함을 잃은 것. 그러나 이곳에서 우리는 가장 진실한 정신으로 대면했다. 초인적인 영혼이라면 여기선 어린아이도 천지를 뒤흔들 힘을 지니게 돼. 진정한 영웅이란 무엇이지? 정신적인 강자? 육체적인 강자? 아니면 두 가지를 모두 갖춘 자만이 인간을 초월할 수 있는 것인가? 마비카, 넌 어느 쪽이지?
하, 멋진 발언이야, 스발란케. 이 대결을 통해 자신을 증명하고 서로와 나타에 그리고 이 세상에 우리의 강함을 보여주자고. 당신도 알다시피 앞으로는 대등하게 겨룰 상대를 만날 기회가 없을 테니까.
<laughs> 바라던 바다! 나타 사람으로서, 불의 신으로서 수천 년을 뛰어넘어 찾아온 상대이자 처음으로 마주한 동료로서 이 스발란케 공정하고 정중하게 대결에 임하겠다!
이 불이 꺼질 때까지 하는 걸로.
좋아. 시작하지!
지치거나 절망하진 않았나요?
전쟁에서 그럴 여유는 없거든.
불이 꺼졌군. 여기까지 하지.
즐거웠어.
좋은 승부였다, 마비카. <laughs> 나도 노장치곤 아직 녹슬지 않았군.
농담은 당신의 정신이 얼마나 젊고 강인한데.
<laughs> 너에게 조금 밀려서 핑계를 대고 있는 거잖아. 물론 아주 조금 미묘한 차이였지만. 그래도 설마 나를 이길 줄이야. 나야말로 최강의 전사라고 생각했는데 고대 이름의 계승은 역시 중요하군. 키온고지, 지도자. 한때 내 고대 이름이었던 그것은 대대로 전승되어 너에게까지 전해졌다. 오랜 세월 축적된 힘은 네가 모든 것에 승리할 수 있게 해주었지. 의미 있는 대결이었다. 승패를 떠나 많은 걸 알 수 있었어. 너의 힘은 이해했다. 차가움과 따뜻함, 강인함과 날카로움이 공존하더군. 너는 타인을 내려보는 자도 밑에서 발버둥치는 자도 아니다. 너는 자신의 강함을 이해하고 그것으로 모든 것을 불태우며 계속 위로 향하지. 이 전쟁은 너희 같은 영웅이 있었기에 승리할 수 있었다. 덕분에 나도 현세에 돌아올 수 있었고 너희의 승리가 나한테 두 번째 생명을 주었어. 설령 단 하루라 해도 태양이 뜨는 한 그 빛은 어둠을 몰아내지.
나를 감싸던 죽음조차 어둠이 되어 너희의 빛 아래 사라졌다. 마비카, 넌 새로 태어난 더 밝은 태양이야. 위대한 승자에겐 마땅히 상이 주어져야겠지.
상도 있어? 아, 기대된다. 엄청 대단하겠지?
여기 온 목적은 이뤘으니 내게 더 이상의 시간은 필요 없어. 마비카, 죽음의 집정관에게 받은 이 생명력의 나머지를 너에게 주마. 그 힘으로 네가 만나고 싶은 자를 깨워라. 보고 싶은 사람이 있을 테지.
세상에, 그럼 죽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거야?
특수한 지맥을 가진 나타에서도 밤의 신의 나라가 아닌 곳에서 죽은 자를 만나기란 지극히 어려워. 자, 우리는 신이라고 불리지만 결국 인간의 몸으로 태어난 존재다. 망설이지 말고 하고 싶은 일을 해.
고맙지만 나한테는 필요 없어.
에?
과거의 일은 이미 내 기억의 일부이자 보물이 되었으니까. 다시 보지 못할 사람을 만나면 그리움만 더 커질 뿐이야. 그런 슬픔을 겪을 바엔 서로를 가장 아름다운 기억 속에 남겨두고 싶어.
마비카.
<laughs> 그들의 말대로군. 정말로 이런 사람이었어.
그들?
너의 부모, 너의 동생, 너의 동료, 너의 전우. 너와 함께 싸운 자와 널 떠나간 자, 너와 칼을 맞댄 자와 너를 위해 기도하는 자, 그 모두 다 마비카. 가장 특별한 부활의 주인공인 내겐 먼 바람 속에서 너를 부르고 지켜보는 그들이 느껴져. 사랑하는 마비카, 우리의 신, 모두의 지도자. 잘 지내? 우리는 네가 참 보고 싶어. 하고 싶은 말이 수도 없이 많은데 막상 하려니 투박한 말밖에 나오질 않네. 전쟁이 끝났어, 마비카. 모든 노력엔 의미가 있었고 모든 투쟁은 보상을 받았지. 이건 세상에서 가장 공평하고 귀중한 일이야. 평화로운 시대에서 행복하길 바래. 잘 먹고 잘 자고 건강하게 지내. 그리고 우리가 사랑한다는 거 잊지 마.
과거의 사람들이 보내온 말이야. 모두의 목소리가 이 영혼의 전당에 울려 퍼지고 있어.
고맙다. 너의 마음속에 떠나간 모든 이의 이름이 새겨져 있듯 떠나간 이들 역시 너를 잊지 않을 거다.
마비카, 자랑스러운 아이여. 너와 나는 신이지만 동시에 인간임을 잊지 마라. 너희가 일궈낸 평화로운 시대에서 자유롭게 살아가길 바라마.
왜 갑자기 격식 차리고 그래? 참.
어, 마비카, 어디가?
<laughs> 자리를 피하는 거냐? 이럴 땐 성질이 급하군.
<clears throat> 할 일도 다 마무리했으니 따라와. 스발랑케, 그 몸으로 아직 바이크 타본 적 없지?
바이크? 처음 듣는데.
아? 스발랑케 태우고 드라이브 가려고?
너희랑도 같이 갈 거야. 자, 지금부터 자유로운 시간이야.